네, 안녕하세요. 이수욱TV의 이수욱 PD입니다. 오늘 제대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자랑을 하게 되는 거는 이 마이크를 이렇게 저한테 present, gift 해준 친구가 있는데, 페이스북 친구죠. 그래서 진아쌤이라고 계시는데, 너무 이제 감사드리는 의미에서 아예 그냥 표명을 감사의 인사를 이렇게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1인 미디어로서 방송을 하는 가운데 1인 미디어의 조건이 뭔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제 개인적으로는 한 세 가지 조건이 충족이 됐어요. 첫 번째는 블로그에서 페이스북으로 이렇게 이사를 와서, 물론 그것도 친구가 이제 권유했어요. 제 친구 이제 헬리 김이라고 흥기라는 내 친구가 있는데, 고등학교 동기인데, 이 친구가 어느 날 갤러리에서 같이 있었는데, 갤러리 제가 대표를 할 때 그 친구는 이제 뒤에서 뒷조종하던 친구였어요. <laughs> 이 친구가 수가 페이스북 한번 해봐. 저는 페이스북 사실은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해보라 그런지 한 계정을 만들고 한 3, 4개월 지난 2010년 11월 달인가? 이제 그때 서서 이제 한번 시작을 했는데, 그 시작을 하고 나서 상당히 이제 저한테 도움이 됐습니다. 제 인생에 하나의 또 변곡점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즐기고 있는 경우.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을 즐겨서 이제 글을 쓰고 계속 그때부터 썼으니 이게 한 거의 7, 8년 쓰지 않았습니까? 7, 8년 글을 쓴다는 건 뭐냐면 콘텐츠를 갖다 생산을 7, 8년 했는데 그 개수도 중요하지만 그 개수에 맞는 이미지라든가 동영상이라든가 거기에 들어간 여러 가지 책 읽은 거라든가 이런 게 몽땅 투여가 됩니다. 투자가 됩니다. 자원이 그걸로 이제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걸 하다 보니까 차츰 저도 정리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쵸? 과거와 지금과 미래가 정리가 되면서 인사이트가 생기기 시작하더라 이겁니다. 그 정도 했는데도 인사이트가 안 생기면 이건 좀 이상한 거죠. 거의 10,000시간 이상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은 저절로 물리가 터져요. 트여요. 이제 물리가 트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인스타그램은 이제 자매 회사니까 인수를 했으니까 페이스북에서 인스타그램 인수하다 보니까 인스타그램 이미지로서 계속 이제 또 접근을 해가서 상호 또 연동도 되니까 그냥 이렇게 묻어서 가는 겁니다. 페이스북 친구가 일반인들의 경우는 한 500명, 또 1000명, 또 많은 분들 한 4000명 있다 그러는데, 거기 이제 팔로우라고 있지 않습니까? 직접 교신을 안 하더라도 팔로우해서 그분이 찍어주면은 계속 제 것이 전송이 되는 경우죠. 저는 그 사람 걸 못 보게 되는 경우도 생기는 거예요. 그 미니멈으로 따지면 본체가 한 4,500명, 그 다음에 팔로워가 4,500명이면 거의 이제 100% 꽉 넘치는 겁니다. 그 이제 9,000, 10,000명 정도 되잖아요. 이 정도 되면 거의 넘치고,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게 페이지라는 게 있어요. PAG. 그야말로 여기 본체의 하나의 완충된 건데, 여기에는 이제 거기 올리거나 그런 건 안 되죠. 댓글은 달 수 있는데, 그런 페이지가 이제 제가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페이스북에 관한 하나는 제가 전문가가 돼버린 거예요. 본체가 4,500명, 페이지를 하나는 2,000명, 또 하나는 한 1,000명, 이렇게 하면 그것만 해도 팔로우까지 합치면 한 만 2, 3,000명 되죠. 인스타그램까지 합치면 한 15,000 이렇게 되는데, 물론 이제 거기에는 겹쳐요. 페이지하고 본체하고는 겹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본체에 들어왔던 사람들이 저의 이제 친구의 친구로 돼서 페이지는 마케팅용으로 쓴다 이렇게 가정했을 때 겹칩니다. 그리고 이제 정치인들이 되게 페이지를 씁니다. 왜냐하면 5,000명 limit를 이상을 쓰기 때문에 이제 페이지를 활용을 하는데, 하여튼 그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본체에 이수욱이라는 페이스북이 있고 거기에 페이지 이수욱 TV와 이수욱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 개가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페이스북은 세 개가 돌아가고 있고, 그 다음에 유튜브가 있죠. 유튜브도 저 같은 경우에도 한 600여 명, 1000명을 물론 이제 바라보고 있지만, 그렇게 올라가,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인스타그램 통틀어서 아마 2만을 이제 바라보고 있습니다. 스몰 플랫폼이 됐다 그래요. 이제 플랫폼이라는 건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떤 콘텐츠라든가 사람들이 만나서 최소의 비용으로서 거기서 거래가 일어난다, 매칭이 일어난다. 그래서 이제 그게 플랫폼입니다. 우리가 버스 정류장, 여기는 각 지역으로 퍼지는 어느 남부 지역, 또는 서부 지역, 북부 지역을 연결하는 하나의 교통로가 되지 않습니까? 그걸 플랫폼이라 그래요. 그야말로 이제 철도의 경우도 그렇죠. 서울역, 서울역, 오피스 플랫폼이 되듯이 그런 거 똑같은 경우가 되기 때문에 플랫폼을 만든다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물론 시간이 걸리죠. 그래서 이걸 욕심내다가도 중간에 사람들은 다 이제 포기하고 그만 스톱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계속했죠. 그래서 굉장히 저는 도움이 되고 있어요. 사실은 이것 때문에 디지털 마케팅도 할 수 있고, 글쓰기 하고, 그거를 책으로 내고, 그거를 또 방송을 할 수 있고, 이거 어마어마한 변혁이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좋아하고 즐겨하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물론 그걸로 서비스업을 재창출하는 분도 있어요. 거기에 제조업을 가지고 거기에다 이제 올려서 이렇게 상품 판매도 하는 경우도 있고. 제가 지금 잠깐 이제 한번 페이스북을 한번 들여다 볼까요? 네. 지금 이제 제 본체로 한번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네. 네. 기왕이면은 이거를 제가 정면으로 자료로서 지금 이렇게 한번 <laughs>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불편하지만. 네. 이 부분은 지금 자기소개에 보면은 이제 최근에 이제 두루 갤러리를 공간 두루로 이제 변화시키면서 리모델링 하면서 제가 이제 대표이면서도 PD는 계속 갖고 다니는 거니까. 그래서 1인 미디어 유튜버 촬영도 거기 대관으로서 해주고 싶고, 토크 콘서트, 북 콘서트, 제가 이제 북 콘서트를 했거든요. 친구의 배려로. 그래서 이제 같이 쉐어를 했으면 좋겠다. 중소기업의 전략회의장으로도 쓰고 싶고, 스튜디오로 대관도 해주고 싶고, 이렇습니다. 이제 폭넓어졌죠. 그 다음에 독서력을 함양하는 트레이닝, 글쓰기 트레이닝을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동안에 수많은 훈련과 연습을 했기 때문에 또 실질적으로 활용하느냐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데, 결정적으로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 것도 TV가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623명의 구독자와 그 다음에 홍정욱 전 의원 팬덤에 대해서 또 그것도 있고, 기형도 시인에 대해서 쓴 것도 있고, 김슬옹 박사, 아, 네, 김슬옹 박사 소개한 부분도 있는데, 이분하고 방송을 했던 게 실려져 있습니다. 조금 볼까요? 네. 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블루라고 PC에 프로그램을 내려받아서 쓰고 있는 부분이고요. 지난번에 정선포럼 2020에 가서 윤도현 씨 공연한 거를 담아봤는데, 그것도 그건 저작권에 해당된다고 그래서 이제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제주도에 가서 대왕고래에 대한 그 취재를 했는데, 그때 만난 김두전 작가님, 도서출판 행복에너지의 이제 권선복 대표님에 대한 얘기, 현장에 대왕고래 나타났던 부분에 대해서 직접 찾아가서 방송을 했던 걸로, 유튜브 활동은 저에게는 신나죠, 사실은. 그런 거를 지금 제가 강조 드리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인연이 있을 수 있는데, 제주도에 가서 돌고래 이야기에 대왕고래, 그러니까 이건 설화입니다. 설화인데 그때는 대왕고래, 어마어마한 큰 고래가 파도에 휩쓸려서 왔다가 육지에 떠밀려 온 겁니다. 떠밀려 왔는데 이 대왕고래를 잘 보살펴서 보내줬더니 몇 년 전이 되겠지만 돌고래가 이제 찾아오기 시작했는데, 그 돌고래 이름을 제돌이라고 써서 이제 칭해가지고 같이 현지 주민들이 인연을 갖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연세가 86세 이렇게 되시는데도 불구하고 소설로서 설화와 지금 현재 제돌이 간의 이야기를 이렇게 소설로 썼다. 이런 거를 취재를 해서 유튜브로도 할 수 있는, 유튜브이기 때문에 맞춤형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방송할 수 있는 그런 행복을 저는 찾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이렇게 커뮤니케이션하고 소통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수욱티비는 남들이 다루기 힘든 빈틈, 니치라 그러죠. 틈새의 이야기를 발굴하고 틈새의 활기찬 이야기도 이렇게 좀 다루려고 합니다. 여러분 늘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방송 구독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셔야 돼요. 구독은 제돌이, 그 다음에 좋아요는 뿅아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오리군요, 오리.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고 제가 즐기면서 할 수 있는 모티베이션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시간 가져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